여러분들 잘 지내셨는지 우리 전복이들. 코 재수술 세 번째. 제가 두 번째 재수술이 망했잖아요. 근데 뭐 사실 코를 뚫어져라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라면 코가 막 망한 건지 뭐 잘 된 건지 잘 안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피부 자체가 되게 얇아가지고 코 실리콘도 그렇고 코끝 이 자간액도 굉장히 엄청 많이 비치는 상태예요. 재건축을 하기로 했습니다. 코를. 대망의 오늘입니다. 물도 마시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강남으로 가볼까? 어이구, 그래서 으 새끼야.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키트까지 하고 이제 곧 들어가야죠. 우선은 한번 갔다 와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와, 나 지금 너무 나 지금 너무 전기 아니야, 전기? 존나 기계. 저 이제 오른쪽 귀도 빵꾸 나 있고 왼쪽 귀도 빵꾸가 나 있어요. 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은 코 재수술이 없길 바라며 죽을 시켰어요. 죽을 아직 안 왔고, 그러니까 막 입이 이렇게 좀 마른 거 빼고는 하나도 안 힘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조금씩 따끈따끈한 거 말고는 괜찮아요.
언니 혹시 뭐 먹어?
죽.
어?
죽.
지유? 언니 근데 문
지금 왼쪽 코에 그 거즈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다 알아서 집어 넣으셨을 거야.
맛이 나는데? 깐 거 같지? 여기에 왜 안 넣어주셨지? 솜을? 아, 자, 물어봐야겠다, 실장님한테. 아, 근데 맛 느껴지는 거 진짜 너무 좋다. 살짝 조진 게 그 솜이 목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간 것 같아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아이씨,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목에 내 느낌이 느껴져. 기도를 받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지금 존나 무서워요. 혹시라도 뒤로 이게 목이 잘못 넘어가. 모르겠어요. 이만한 게 기도에 들어가면 도대체 이만한가? 이만한가? 숨 쉬는 게 불편해지면 응급실을 가야 될 수도 있대요. 제가 존나 무서워요. 졸라 무서워요. 진짜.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아까 뭔가 목에 걸리는 느낌이 들어서 실장님한테 전화를 했거든요. 심리적인 요인이 좀 클 수도 있다. 일단 내일 한번 경결 가보자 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알겠다고 이야기는 한 상태고, 일단 오늘은 일단 자올게요. 제가 또 갑자기 괜찮아지긴 했어요. 사실. <laughs> 개웃긴 게 괜찮아지긴 했어요. 코수술은 1, 2, 3일차가 진짜 헬이에요. 약도 나은 게 없고 아침 약을 먹어야 돼요.
어떤가요?
큐브 같은 거예요?
없어요. 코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목 뒤로 넘어갈 만한 거는 그냥 콧물이나 이제 뭐 피딱지나 이런 거밖에 없어요.
엉덩이 항생제 맞춰주신 다음에 이제 딱 일어나는데 갑자기 머리가 엄청 아픈 거예요. 쉬었다 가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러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나라 창피해서 어떡하냐 막 이러면서.
응. 어, 응. 실수잖아. 그래, 너무
아, 그거 상관 안 해. 손 잡고.
아니 근데 2일차부터 벌써 이렇게 먹는 사람이 있어? 여기. 여러분들 저는 붓기를 산책으로 빼지 않아요. 음식으로 빼요. 붓기차, 아이스크림 이런 걸로 빼요. 뭔가 잘생긴 남자 아이돌 같은데 느낌이? 엄청 많이 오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전복이들 이거 봐봐요. 코도 그렇고 눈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부은 게 너무 없으니까 안 했을 때처럼 행동을 하게 된다 그래야 되나? 좀 막 행동하게 된다? 와, 3일이 그냥 이렇게 훌쩍 지나가 버렸네. 진짜 존나 간지러워요. 그냥 이거 존나 긁고 싶어 진짜.
고생이다. 사서 고생. 난 심지어 사지도 않아서 빌려서 고생해. 빌려서.
근데 코 성형은 진짜 정병이긴 해. 정병이야. 보면 볼수록 코 모양이 뭔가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코 모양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 코끝이 여기가 너무 볼록 튀어나온 느낌이라서 이 테이프 때문에 그런 건지 이번에 새로 산 눈썹 염색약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둘, 넷, 여섯, 여섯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너무 그건가? 안 됐는데? 이거는 그냥 아까랑 똑같은데? 아, 아니다. 좀 연해졌어. 아니다. 좀 됐다. 그죠? 여러분들 아까보다 그래도 살짝 좀 연해진 느낌이 나죠? 눈썹 좀 많이 연해졌네. 확실히. 20분이나 기다려라고 해가지고 20분을 어떻게 기다리노 이러고 있었는데 이 탈색약 추천을 드립니다.
Quand il me prend dans ses bras, qu'il me parle tout bas, je vois la vie en rose. Il me dit des mots d'amour, des mots de tous les jours, et ça me fait quelque chose. Il est entré dans mon cœur une part de bonheur dont je connais la cause. C'est lui pour moi, moi pour lui dans la vie. Il me l'a dit, l'a juré pour la vie. Et dès que je l'aperçois, alors je sens dans moi mon cœur.
제 가까운 곳에서 머리를 감으려고 오늘
헛된 꿈을 꿈을 찾는 내가 그날 꿈만 정말
미용실 가서 여쭤보고 머리 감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머리만 감는 거 가능해요? 저 코 성형을 해가지고.
샴푸만 하면 돼요? 말리고 다 8,000원, 8,000원.
네, 감사합니다. 집 앞에 이런 미용실이 있는지 몰랐네.
는 내일도 계속 이어집니다. 내일 2시 10분에 역도 그리고 육상 수영 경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전국
Know you've been a good friend, been there through the thick and thin, and I know it's never gonna end.
저는 내일 부목을 떼러 갑니다. 부목을 떼러 가는데 어떨지 기대가 되는군요. 코가 어떻게 바뀌어져 있을지. 저의 아침밥이에요. 가기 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이!
아니, 이거 운동 아니야.
아 뜨거 씨. 아 존나 뜨거워. 이제 좀만 더 있다가 마셔야겠다.
세안이 오늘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 물 세안 이런 거 다 편하게 하시면 되고, 여기 디자인 핀 자국은 클렌징 오일로 지워주시면 잘 지워지는데 그것도 내일부터 하시면 되고.
오늘 풀고 왔거든요? 근데 되게 귀여운 느낌? 지금은? 아직은 뭔가? 근데 뭔가 조졌네. 저는 이제 실밥까지 다 제거를 하고 왔는데요. 제 코끝이 살짝 부자연스러웠잖아요. 근데 이제 코끝을 좀 더 둥글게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아직 물로 씻는 거는 안 돼가지고 패드로. 이건 미감 좋다. 괜찮은데 코가? 처음부터 만족스러우면 그거는 망한 코 수술이라고 하셨어요. 한 1년 정도는 계속 지켜봐야 된다고 하셔서 수술하는 동안 이걸 만드셨네, 여기. 이렇게 하라고 그러셨다. 아, 벌써 이렇게 예쁘면 안 되는데 진짜로. 아. 오늘 홍대를 가서 일을 할 거라서요. 하늘 언니를 만나기로 했고요. 그리고 완재도 일을 끝냈다 해가지고 완재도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완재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눈썹도 살짝 그려졌고 자연스러워졌죠. 되게 많이. 되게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코 했다 이씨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완재를 만나가지고 저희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인사해주세요.
야르. 야르. 얼른 먹어보래.
맛있겠죠? 맛있게 드세요.
야르.
맛있어?
먹어보래.
근데 나 자극적인 거 오랜만에 먹어. 음! 붓기가 왜 이렇게 빨리 빠진지 모르겠어요. 그 부목 떼면서 저 완전 그냥 샤샤샤샤 이렇게 빠진 느낌? 아직까지는 다 빠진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되게 많이 빠져가지고 곧 생리를 하기 때문에 저는 다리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들 구강호흡 진짜 많이 고치셔야 돼요. 부목을 붙이고 있으니까 구강호흡만 해야 되잖아요. 확실히 관리할 때보다는 여기가 되게 넓어지고 여기가 좀 커졌어요. 오늘 먹어줄 야식은 속 편한 저칼로리 카레 여기서 먹었어요. 저녁을 먹어야 되니까 김치도 같이 갖고 와야겠다. 사실 안 먹으려 했는데 아이야. 냄새 맡으니까 미쳤는데 이거? 억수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있었던 카페가 있더라고요. 기억이 좀 좋았었어가지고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사람이 많으면 어떡하지? 근데 지금 진짜 너무 힘들어요.
존나 맛있어. 아침을 좀 건강하게 먹어야지 하루를 쭉 건강한 식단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간식도 덜 땡기게 할 수 있고.
샐러드가 엄청 여기 이렇게 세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속세의 맛이 진짜 이거 저칼로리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칼로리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두 번째 수술에 코끝을 너무 당겨놔서 코끝이 이렇게 그 자국이 남은 것 같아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 끝이 되게 약해지면서 의사 선생님 만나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할 상황이 아니어서. <laughs> 너무 너무 솔직해.
솔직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진짜로. 근데
고민이에요. 현진님의 관심 상대가 백현님은 X니까 그냥 저만 참으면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오.
아세요?
네.
저희 카페 갈래요?
오랜만에 먹는데 되게 짜네.
네. 제가 그려드릴게요.
지금 잘 봐요?
네.
너무 좋은데?
그쵸, 그쵸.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자기 전만 되면 콧대가 개 빨개지면서 이렇게 돼요. 아직 난 너무 무섭다라는 사실. 왜 빨개지는 거야 근데 진짜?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그만해 지영아. 잉. 모르겠네. 최고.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야, 컨디션 좋은데. 좋죠, 너무 좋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오늘 형님은 나 고생좀 안 맞다.
잘 자야 되는데.
형님은 왜 할래?
와, 진짜 개간지다.
대박이야. 야, 이거 서운하네 내가.
제가 화장한 거 브이로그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화장했어요. 이거 먹고 있어요. 생일이라서 그런지 빵이 자꾸 땡겨서 이제 월요일인데 새로운 하루하루를 시작해보자고요. GS25 서울빵 존맛탱. 빼고 화장을 찍고 나서 거의 한 3주 정도가 지난 코입니다. 지금 살짝 부은 감이 있거든요.
먹은 산.
옆에.
여기 봐봐. 아, 한번 여기 봐봐. 괜찮은데?
저 이제 그럼 얼굴이 홍조가 심해져가지고 일단 코가 휜 건 아니라고 하시거든요. 오히려 왼쪽으로 가 있다고 하시는데 원장님을 만나 뵀는데 우선은 콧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붓기가 빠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이 코 끝이랑 그 콧대 만나는 요 경계 있잖아요. 그 만나는 지점이라 그랬나? 여기가 좀 안으로 푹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를 보강해야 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짤 수도 있어요, 또. 아, 나 미쳐, 진짜. 6개월 있다가 다시 한번 가기로 했거든요. 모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가 요즘 친구가 없어가지고 우리 전복이들이 저의 유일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말할 사람이 전복이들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요즘 모르겠어요. 좀 살짝 사람이 주춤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사람을 안 만나서 그런 건지 좀 그렇다고 다들 이런 고민하겠지? 그러겠지?
아무튼 그래요. 네, 뭐 맛있게 밥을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까지의 코수술 연대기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번 코수술은 제발 진짜 제발 마지막 수술이었으면 좋겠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코 붓기가 빠질 때까지 기다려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첫 번째 때 수술 <laughs> 느낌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어때요?
이래도 코수술 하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전복이들. 안녕, 사랑해.